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 키보드의 C 버튼을 눌러줍니다. 코드 빌더에서 맨 처음 새 프로젝트, 자신의 이름으로 프로젝트 이름을 만듭니다. 채팅창에 시작이라는 명령을 쳤을 때 작동되도록 합니다. 공간이 십 곱하기 오 블럭이므로 에이전트가 앞으로 먼저 아홉 칸 가도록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. 자신의 앞에 블럭이 있으면 먼저 파괴합니다. 파괴된 블럭을 수집합니다. 그리고 한 칸 앞으로 이동합니다. 맨 앞까지 가면 에이전트는 왼쪽으로 방향을 회전합니다. 그리고 다시 앞으로 한 칸 이동하여 다시 왼쪽을 돌아보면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다시 뒤로 이동을 한번 반복하면 되돌아오게 됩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라보아야 됩니다. 오른쪽으로 돌고 앞으로 한 칸 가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. 이 동작을 총 두 번 반복하게 되면 프로그램이 완성되고 다 모은 블럭 아이템을 플레이어에게 주기 위해 에이전트가 플레이어에게 텔레포트합니다. 다음 에이전트는 자신이 모은 아이템을 플레이어에게 다 내놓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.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. 실행이 완료되었고 아이템을 먹고 정답을 확인해 봅니다. 성공이라는 글자가 나타납니다. 다시 해보고 싶다면 다시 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 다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.